이곳은 그 멸종위기종 증식 복원하는 그 서식지의 보존기관인 홀로세생태보존연구소고요. 저는 연구소의 소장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 우리나라에서 멸종돼가는 어, 물장군이라든가 붉은점 모시나비, 그 다음에 소똥구리, 그 다음에 금개구리처럼 멸종위기종을 증식을 하고 다시 또 야생의 상태 다시 복원하는 그런 연구기관이기도 하죠. 예. 인력이 굉장히 없는 상황이고 또 가뭄과 홍수 때문에 피해는 굉장히 많고, 그래서 굉장히 저 이 손을 놓고 그냥 기다리고 있는 형편인데 이게 여러분들이 와서 도와주니까 너무나 큰 힘이 돼서 아, 천군만마를 얻은 느낌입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어, 올해 처음으로 우리 회사가 이제 친환경 경영 관련해서 이제 관심이 높아져서 환경 담당자인 제가 이런 이제 봉사활동을 기획을 하게 되었는데요. 와보니까 이제 새로운 경험도 되고 모르는 점도 많이 알게 되고 직원분들도 많이 호기심 가득하게 봉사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매우 좀 좋은 뭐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환경 관련된 이런 뭐 연구소라든지 이런 활동을 하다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좀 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좀 다시 좀 일깨웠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들거든요. 뭐 저부터도 뭐 일회용품 사용을 뭐 좀 자제한다든지 뭐 이런 관심을 좀 모든 사람들이 많이 좀 입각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솔직히 흔하지 않은데 어, 특별한 경험이 된 것 같아서 좀 뜻깊은 것 같아요.